4안타를 때려낸 박석민을 비롯한 타선의 맹활약에 힘입어 시즌 마지막 인천 원정을 기분 좋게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우리 NC 다이노스는 롯데 자이언츠를 안방으로 불러들여 주중 2연전을 치릅니다. 이재학이 린드블럼과 선발 맞대결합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이재학은 이번 시즌 구원 3경기를 포함해 5승 5패, 평균 자책점 5.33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후반기 4경기에서는 2승 1패, 평균 자책점 2.91로 비교적 안정된 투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최근 등판이었던 지난 4일 마산 삼성전에서는 후반기 들어 처음으로 5이닝을 채우지 못하며 주춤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롯데를 상대로는 선발과 구원으로 한 차례씩 등판해 1패, 평균 자책점 7.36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지난 7월 1일 경기에서는 구원으로 등판해 1과 3분의 1이닝을 2개의 탈삼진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후반기 분위기 반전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상대를 안방으로 불러들인다는 점 또한 긍정적인데요. 이번 시즌 이재학은 안방에서 더욱 강했습니다. 롯데 선발 린드블럼은 지난 7월 13일 웨이버 공시된 투수 에디튼의 대체 선수로 다시 KBO 리그에 복귀했습니다. 복귀 후 3경기에서는 한 차례도 5이닝을 채우지 못하며 리그 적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 등판이었던 지난 4일 사직 넥센전에서는 4이닝 2피홈런 7실점으로 대량 실점했습니다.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는 지난 2015년부터 2016년까지 통산 5경기에 등판해 승리 없이 4패, 평균 자책점 6.83으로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른 팀을 상대할 때보다 장타 허용이 크게 늘면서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김성욱, 박민우, 박석민이 린드블럼을 상대로 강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롯데의 구원 투수진이 안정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특히 마무리 손승락의 존재감이 돋보였습니다. 5연승을 내달리며 좋은 흐름 속에 있는 상대를 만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 선수들이 롯데를 잘 공략해온 만큼 자신감 있는 플레이로 연승 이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녁 6시 30분 우리 NC 다이노스와 롯데 자이언츠의 시즌 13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